오늘 말씀의 제목은 십자가를 질 수 있나입니다. 로마서는 주를 믿는 자들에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 방향을 제시합니다. 그러한 내용이 담겨있는 이 로마서 육 장의 말씀에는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었고 주님과 같이 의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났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세례를 설명하면서 주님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주님과 함께 장사되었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면서 죄를 짊어지셨을 때 십자가에서 죄 없으신 분이 보혈을 흘리심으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셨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clears throat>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clears throat> 일 절에 보면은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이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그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커서 어떻게 우리가 그 은혜를 의지해서 더 죄를 지을 수 있겠는가 하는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하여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세례를 베풀라는 명령은 단순한 행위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자신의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안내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들었던 것과 같이 복음을 좋은 소식이라 말합니다. 이 신앙 고백은 말 그대로의 고백인데 내가 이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산다는 자기의 태도와 하나님께 대한 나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귀한 통로이자 기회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육 장에서 우리가 어찌하여 죄에 대하여 주님과 함께 못 박혀 죽었는데 그런 고백을 하였는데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고 그 은혜에 의지하여 더 큰 죄를 지을 수 있겠느냐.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고 하여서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이 정도 죄는 저 정도 죄는 조금 마음에 찔리지만 지금 우리의 삶에 가장 큰 어떤 고통과 심판 같은 게 있지 않아서 무던하여져서 그 죄와 함께 은혜에 어떻게 거하겠느냐. 그것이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었다고 고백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겠느냐. 주를 믿는다고 고백한 우리의 정신은 그럴 수 없다라며 로마 교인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 교인들을 평가한 내용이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에 간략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화면에 나오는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아멘. 이런 로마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은 왜 편지를 쓴 것일까요? 바로 다음 절인 십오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같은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사도 바울은 아시아 전역을 순회하며 전도하였고 이미 그 로마에도 많은 복음이 전해졌기 때문에 그곳에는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않아도 됐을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복음을 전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다가 스페인 선교에도 필요성을 느껴 로마를 통해 스페인을 방문하려 계획했습니다. 로마는 이미 복음이 전해졌고 주님을 잘 믿는 로마 사람들이 있었지만 성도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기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로마 교회가 처한 상황이 어려웠기 때문에 말씀을 양식으로 먹는 일들과 모이는 일들의 어려움이 있었고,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쓰기 전 로마 교인들이 처한 상황이 어려웠던 이유는 기독교인들과 유대인들 사이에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부를 것인가 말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들 때문에 분쟁이 생겼었고, 그 많은 갈등들 속에 미움과 또 죄의 영이 틈타기 좋았던 그곳에 시기와 시끄러움과 서로 사랑하지 못하는 그런 분열로 인해서 서로 시끄러웠다 합니다. 그 근거가 그런 잦은 다툼에도 아무래도 로마를 관리하던 황제인, 황제는 그 유대인들이 골칫거리였고 모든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쫓아내게 되어서 교회가 분열되었습니다. 먼저 뿌리를 잡고 있던 유대 기독교인들이 떠나게 되면서 이방인 유대인들만 로마에 남게 되었기 때문에 그 조직되었던 교회들은 분열이 되고 또 그 믿음의 선조였던 선배들이었던 그 사람들이 떠났기 때문에 말씀과 기도가 여전히 있었지만 그 교인들이 줄어든 상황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쓸 당시 유대인들이 로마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자 로마 교회의 급속한 성장이 기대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그 기대 속에서도 여전히 다시 유대인들과 유대 기독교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의 갈등 안에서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은 로마 교인들이 성도로서 살아가야 할 모습과 갈등 안에서 십자가를 붙들고 나 자신이 그리스도와 함께 죄와 함께 장사되었고 다시 새 생명을 얻은 존재이기에 어찌 죄에 다시 거하겠느냐, 성도로서 살아갈 방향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로마서입니다.
<clears throat> 로마 교회가 이제 급속한 성장을 기대하고 있었지만 어쩌면 그 성장은 그들에게 독이 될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들은 성장과 부흥보다는 그들 안에 있는 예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이 말하는 믿음은 로마 교인들에게 너 자신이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다시 살아난 존재라 믿는다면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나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신, 여기가 중요합니다. 주님을 믿는 고백을 하였다면 너 자신은 이제 죄에 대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었고 그 죄와 사망이 끊어졌음과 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고 의롭다함을 얻어 구원을 받는 존재가 되었다는 신앙 고백을 드렸다면, 주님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시인하였다면 그와 함께 다시 살 줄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라. 세상의 끝날의 사망이 너를 주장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은 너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으니 그를 믿으라. 그를 믿지 못하고 로마 교인들과 같이 험난한 삶 속에서 넘어지고 성도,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과 같이 보일 때도 주께서는 분명 그런 상황을 안타까워하시지만 정죄하지 않으시고 성화의 길로 들어가도록 인도하십니다. <clears throat> 이들의 인생은 이제 뿔뿔이 흩어졌다가 다시 모이고 다시 이제 분쟁하는 그 앞날을 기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그 싸웠던 그 사람이 다시 이곳에 왔다고 해서, 그 먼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과연 그 사이가 좋아질까? 과연 그들에 있어서 그 좋지 않았던 관계가 어떻게 회복이 될까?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는 그것은 기대할 수가 없었던 내용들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말씀 앞에서 변화하는 삶을 살도록 십자가 앞에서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내 삶이 변하지 않는다면 십자가 앞에서 옷을 찢어버려 거룩한 새 옷을 입어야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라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도 하고 질문을 하지만 단순하게 십자가 앞에 바짝 무릎 꿇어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충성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이게 얼마나 무식한 방법처럼 보입니까? 그렇지만 이만큼 정직하고 또 충성된 모습이 없습니다. 그렇게 정도의 길을 걷는 모습도 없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데 무슨 방법이 필요합니까? 그냥 사랑하는 거죠. 이유가 있어서 사랑하고 이래서 어렵고 저래서 힘들고 저 사람의 저 모습에서 힘듦을 느끼고 절에서 사랑이 식으면 그건 자기 사랑이지 예수님이 말하는 사랑이 아니라 합니다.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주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 됩니다. 바짝 그저 엎드리면 됩니다. 저 사람이 힘들다면, 저 사람이 내 인생 가운데 큰 상처를 주었다면, 저 사람으로 인해 내 인생이 망가졌다면, 또 누군가 내 이웃을, 내 가족을 넘어지게 했다면 우리는 그저 우리를 용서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영적으로 우리는 죄에 대하여 투쟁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와 이웃을 지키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구인가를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핏값 주고 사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은혜로 얻게 된 이 정체성이, 이 기회가 우리 가운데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말씀과 같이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어쩌면 이 교회에 모이는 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모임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주님을 믿는 그 모임을 가지고 주님께 신앙의 고백을 드리고 나의 고백을 드리는 한 명 한 명의 사람들입니다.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조차도 교회에 쉽게 드나들 수 있고, 아직 하나님을 주를 주라 고백하지 못한 사람들도 교회를 쉽게 드나들 수 있고, 그들의 인생 가운데, 그들의 삶 가운데 이 말씀이 필요합니다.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입술을 통하여, 우리 마음과 우리 생각을 통하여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 모습을 실현하도록 우리에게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로마 교인들과 유대인 기독교인들과 유대인들과 있었던 그 분쟁이 아니라 그들의, 그들에게 필요했던 건 예수님의 사랑이었고 그들에게 필요했던 건 서로의 교제였습니다. 그 갈등이 아무리 그 큰 갈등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어떤 방법이 있으면 이 갈등이 해결될 줄 믿으며 많은 방법들을 강구하지만 사실 가장 단순하고 심플한 그 내용, 그저 사랑하는 것, 그저 나를 살리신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그저 엎드려지는 것, 이 방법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저 사람의 저 모습 때문에 내가 그가 싫고, 저 사람의 저 모습 때문에 덕분에 저 사람이 좋고, 우리 인생 가운데는 그저 편이 나눠질 수밖에 없고, 우리 가운데는 그저 서로 이 유대인 기독교인들과 기독교인들처럼 전쟁이 일어나고 또 서로 다툴 수밖에 없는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땅의 그 역사를 보면 그저 서로 전쟁밖에 하지 않았고, 그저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에는 여전히 부족하고, 그렇지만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과 우리에게 말씀하신 명령은 다투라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서로 섬기고 세례를 베풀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어서 그들이 자기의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먼저 믿은 우리가 그들을 인도해야 된다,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을 벗어나서 천국에 가실 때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세례를 베풀라 말씀하셨던 그 내용은 어쩌면 사랑해야 그것이 가능할지 모릅니다. 예전에 일본이라는 나라의 아웃리치 같은 개념, 비전 트립과 같은 개념으로 잠깐 다녀왔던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많은 지체들을 섬겼고 너무나 좋은 관계들 때문에 그 일본인 친구들과 또 한국인 친구들과 서로 큰 교제와 기쁜 교제들을 나누며 어떻게 여기 있었는지, 내가 나와 이렇게 잘 맞는 사람이 어떻게 이 일본이라는 땅에, 나와 잘 맞는 그 사람이 어떻게 한국이라는 그 땅에 있었는지, 이제 내 형제 자매를 만난 것과 같다고 서로 정말 기쁜 시간들을 육 일 동안 보냈습니다. 그리고 칠, 칠 일이 지나 팔 일이 되는 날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한국으로 돌아가고 이제 서로 다시 연락을 하면서 다시 마주할 그 날을 기대했습니다. 세 달, 네 달 정도가 지나자 그 일본 사람들이 한국에 놀러 오고 또 서로 교제를 하는 가운데 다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약간의 오해와 약간의 그 갈등으로 약간의 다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임은 거기서 끝나버렸고 그 현장을 보면서 참 안타까웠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다투라고 우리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 서로 섬기라 우리를 보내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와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의 발을 씻기시는지, 그 의문을 표하였지만 예수님은 여전히 정답을 말씀하시면서 섬기러 왔기 때문에 우리도 서로 섬기는 존재로 부르심을 받은 줄 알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섬길 수 있고, 어떻게 해야 그저 엎드려질 수 있고, 어떻게 해야 내가 하나님과 같이 예수님과 같은 마음으로 섬길 수 있는지 여러 가지 방법들을 다 강구할 수 있습니다. 다 고민해 볼 수도 있고 다 찾아볼 수도 있지만 그러기에 어쩌면 우리 인생이 참 짧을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땅에 있는 그 사람들의 인생이 어떻게 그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들의 인생이 어떻게 그런 시간들을 보낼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언제나 말씀하시는 그 정답은 그저 다양한 방법과 그것들을 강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도록 더 힘쓰고 더 섬기고 더 기도하고 더 섬기는 것뿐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과 같이 사랑할 줄 아는 그 모습에서 사랑해서 그 지체를 사랑하는 게 사랑이 아니라 사랑하지 못하는 모습 가운데서도 우리를 용서하신 그 주님의 사랑과 같이 우리는 서로 용서하고 서로 연합해야 되는 존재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가 이렇게 끝까지 전쟁을 해서는 이스라엘 땅과 그 우크라이나 땅과 그 모든 땅에서 전쟁이 그치지 않는다면 땅끝까지 이 사랑의 복음은 전해질 수 없을 것과 같습니다. 그, 그렇게 걱정되고 그렇게 염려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계획하신 그 뜻은 연합이고 사랑이고 내 이웃들, 내 가족들을 섬기는 것인데 그저 분쟁의 역사가 계속 진행이 되다 보면 예수님이 언제 이 땅에 오셔서 도둑과 같이 오셔서 우리에게 심판하실지 모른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이 말씀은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신앙 고백이 있었다면은 우리가 주님을 믿었다, 우리가 세례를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예수님이 죽었다 살아나시면서 나도 주님과 함께 못 박혀 죽었던 존재이오니 주님이 살, 사시면서 나도 같이 살았던 존재로 새 생명을 얻은 존재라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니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사실 우리에게 많은 예화의 말씀들을 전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수많은 내용들, 섬기셨던 것들, 교만이 틈타면 그저 무릎을 꿇으라 말씀하셨고, 성전에 도둑들이 가득하다면 그 이곳은 기도하는 곳이라고 엄하게 혼나셨고, 간음한 여인이 돌로 쳐 죽임을 받을 그 순간에는 용서하셨고, 또 이제는 우리를 제자로 삼아서 땅끝까지 보내시기 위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봐야 될 방향은 더 생산적이고 건설적이고 어떻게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할지, 이곳에 임하실지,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나의 인생과 나의 가족에게 그리고 내 이웃들에게 그 이름들이 기억되기를 고대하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매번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말씀의 구절인 십사 절의 말씀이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우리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불의의 무기로 삼으셔서 서로를 죽이는 존재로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아니라 의의 무기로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시고 사역하시고 계획하신 그 모든 선하신 일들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은혜 아래 있게 하신 존재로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림바 된 존재이기에, 그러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인생의 방향의 설정을 말씀을 전하는 인생으로, 가족을 섬기는 인생으로, 기도하는 인생으로, 혼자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섬기는 존재로 세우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